안녕하세요, 새댁티비입니다. 새댁TV 채널의 구독자 수가 백삼십 명이 넘은 기념으로 액션캠을 하나 장만했어요. 소니 에프디알 엑스 삼천 알입니다. 왕십리 일렉트로마트에서 사십일만 구천 원에 구매를 했고요. 액세서리로 finger grip, 엠씨 protector, 이거는 메모리 카드 또 샀습니다. Finger grip은 삼만 천 원, 엠씨 protector는 사만 구천 원, 샌디스크 메모리 카드는 만 칠천 원 해서 인터넷 주문을 했어요. 자, 이제 뜯어볼까요? 저는 기계를 잘 모르지만 기계를 잘 모르는 사람이 하는 언박싱도 좀 유용하지 않을까요? 저처럼 잘 모르는 사람한테는. 자, 이렇게 생겼고 여기 이렇게 이름이 써있네요. 에프디알 엑스 삼천 알. 자, 뜯을 때는 여기를 이렇게 뜯으래요. 어, 이렇게 뜯는 구간이 있죠? 제가 이걸 뜯고 싶어서 삼 일 동안이나 참았습니다. 액세서리스가 올 때까지. 뜯었으면 여기를 이렇게 열으래요. 어, 열려. 이렇게 열렸죠? 좀 잘하는 것 같네요. 보면은 아, 이걸 이렇게 빼야 되나 봐요. 이렇게. 여기가 양옆이 접착제로 붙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빼야 된대요. 이렇게. 여기를 누르면 되네요. 이렇게 톡. 그래서 액션캠, 가장 중요한 액션캠 이렇게 나오고, 진짜 작다, 그쵸? 어, 너무 큐티해. 그리고 이게 바로 live view 리모컨입니다. 어, 자, 이제 이렇게 열면 이 설명서가 이렇게 많이 들어있고, 이게 다 설명서예요. 돈 뭉치였으면 좋겠다. 일단은 한국어, 한국어 버전 이걸로 볼 거고, 아, 그리고 여기에 소니코리아 정품 보증서가 있어요. 이거를 소니코리아 정품으로 신규 등록을 하래요. 여기 있거든요. 박스에 이렇게 정품 등록하고 혜택받자. 여기 이거 스크래치 해가지고 거기다 입력하면 돼요. 이거는 live view 리모컨 충전기. 이거는 이제 live view 시계처럼 차서 이렇게 볼 수 있도록 하는 시계고요. 배터리가 들어있네요. 와, 진짜 조그맣다. 근데 이게 조그맣기도 조그매서 배터리가 오래 못 간다고 하더라고요. 이거는 고정할 수 있는 거를 주는 것 같은데 이걸 왜 줄까요?
그리고 이거는 충전잭이네. 충전잭 이렇게 생긴 거 있죠? 이거가 있어서 구성품은 이게 끝입니다. 이거는 지금 방수 하우징에 들어있는 거고, 방수 하우징을 끼우면은 방수는 되지만 소리가 녹음이 안 된다고 해요. 오픈 여기가 있네. 오픈? 오픈? 어, 못하겠어. 어, 나 못해. 제가 이거 방수 하우징 벗기는 거 연구하느라고 지금 한 십 분인가 흘렀어요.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 이걸 누르고 아무것도 할 거 없이 이걸 누르면서 그냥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여기가 살짝 들리면서 위에가 뚜껑이, 앞에가 뚜껑이 이렇게 어디 갔어? 벗겨지죠? 그럼 그때 빼내시면 됩니다. 아, 드디어 아, 보호를 해줄 겁니다. 엠씨 프로텍터. 그림으로 되어 있으니까 편하군. 뒤에 여기 홈이 밑에 홈에